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화면에 보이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탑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콘서트에서 임영웅과 데스파시토 그리고 황윤성과 관련해서 집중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부산 공연 이후 지금 삼 주째 무사히 그리고 안전하게 치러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동안의 콘서트가 경연 이후에 곧바로 진행될 예정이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네 차례 연기됐다가 서울 공연이 삼 주 예정돼 있었는데요. 이 주를 끝내고 삼 주차째 또다시 서울 지역에 코로나십구가 확산됨에 따라서 중단됐습니다. 무기한 중, 중단됐다가 두 달 반 만에 부산 공연이 치러졌고요. 이후에 광주 공연, 지금 서울 공연이, 자 보시겠습니다. 십이, 십삼, 십사 지금 삼 일째 공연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도 무사히 에, 콘서트 공연이 진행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안전하게 지금, 어, 공연이 진행됨에 따라서 타 공연에도 큰 순기능적, 어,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아이돌 가수, 그 밖의 가수들도 지금 대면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우림, 노을, 백지영, 이소라, 거미, 임창정, 에일리 등 이런 가수들도 지금 대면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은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무사하게 안전하게 치러졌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렇게 안전하게 치를 수 있었던 것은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의 성숙된 시민의식, 질서의식 때문에 가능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이 이 공연계에도 아주 좋은 영향으로 지금 뭐죠? 음, 순기능적 영향을 발휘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미스터트롯 콘서트와 관련해서 임영웅, 데스파시토, 황윤성과 관련해서 조금, 어, 유감스러운 이야기들이 나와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 하면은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 중에서 특히 임영웅 팬 여러분들은 임영웅이 사랑의 콜센터지요. 거기서 데스파시토를 불러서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스페인 노래를, 스페인어를 저렇게 잘 발음하고 저렇게 잘 소화할 수 있느냐, 너무 감탄스럽다. 이렇게 박수를 보냈거든요.
그 이후에 또 사랑의 콜센터에서 황윤성과 함께 듀엣으로 불렀는데 이 듀엣 무대를 보려고 하는 팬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콘서트와 관련해서. 그런데 미스터트롯의 지금 콘서트가 탑식스 중심으로 콘서트가 축소돼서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머지 트롯맨들 열두 명은 지역에 따라서 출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공연과 관련해서 뉴스장터가 어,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요. 팔 일간의 대장정이 시작됐다는 영상을 올렸는데 여기에 십이 일서부터 다음, 다음 주죠. 이십이 일까지 게스트 특별 출연자 게스트의 명단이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지난 십이 일에는 황윤성, 강태관, 남승민, 십삼 일에는 김경민, 노지훈, 김중연, 십사 일에는 황윤성, 강태관, 그리고 십오 일에는 신인선, 이태원, 이렇게 저희가 그 예고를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팬들이 그 댓글을 통해서 아쉬움을 나타냈어요. 서운함을 나타낸 거예요. 뭐냐? 황윤성이 출연하지 않는다는 날에 예매한 그 관객들이, 팬들이 나는 말하자면 임영웅과 황윤성의 데스파시토를 보려고 예매를 했는데 이날 황윤성이 출연하지 않는다고 예고함으로 인해서 나는 그 노래를 못 듣게 돼서 너무 아쉽다. 이런 댓글을 많이 올렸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데스파시토 꼭 보고 싶었는데 아이고 실망. 이렇게 댓글 쓰신 분도 있고요. 강미옥이라고 하는 분은 어머나 일요일 콘서트 보러 가는데 일요일입니다. 내일입니다. 십오 일입니다. 어, 데스파시토 안 하는 건, 안 하는 건가요? 말하자면 황윤성이 출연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 않는 건가? 이렇게 지금 실망스러운 멘트로 댓글을 올렸는데요. 데스파시토 보고 싶어서 콘서트 예매했는데 속상하네요. 이렇게 댓글을 올렸습니다. 또 이런 음, 음, 댓글도 올렸네요. 십삼 일 예매를 했는데 데스파시토 안 하다니 정말 섭섭하다. 이렇게 댓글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지금 미스터 트롯의 콘서트의 공연 출연자 일정이 예매 이후에 말하자면 콘서트 직전에 특별 게스트 명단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런 그 팬들의 실망을 없애기 위해서는 예매할 당시에 특별 게스트의 명단을 함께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야 본인들이 원하는, 만약에 데스파시토를 어, 듣고 싶은 관객은 황윤성이 출연하는 날 예매를 하면 이런 실망, 이런 불평불만이 없을 수, 없어지죠. 이게 유감입니다. 말하자면 이 콘서트를 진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코로나십구의 방역이고요. 두 번째는 팬들의 만족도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매 당시부터 각 날짜별로 특별 게스트를 미리 예고를 해야 팬들이 그걸 선택해서 날짜를 정해서 예매를 하지 않겠는가. 그러면 이런 실망과 불만을 없앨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그렇게 일정을 짜기에는 쉽지 않다는 생각도 드는데, 그렇지만 팬들의 만족도, 말하자면 이 콘서트의 주인은 누굽니까? 물론 무대 위에 있는 이 트롯맨들이 주인, 주인공이고 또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팬들인데요. 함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특별 게스트도 예매 당시에 이미 예고를 해야 마땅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아주 안전하고 무사하게 치러진 점에 대해서는 박수를 보내고 싶지만, 이 콘서트와 관련해서 일부 팬들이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특별 게스트도 미리 예고를 해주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스터트롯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미스터트롯 임영웅 그리고 데스파시토 황윤성과 관련해서 다소간의 유감스러운 점이 있어, 유감스러운 점이 있어서 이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동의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런 점을 제가 뉴스장터 이런 점을 좀 지적하는 이유는 뭐냐면, 미스터트롯과 관련해서 더 발전하고 공연계가 좀 발전할 수 있도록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저도 불평 불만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콘서트를 주도하는 기획사나 그리고 무대에서 노래하는 트롯맨이나 이를 즐기는 에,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이 모두 만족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제가 이런 사소하다고 할 수 있지만 이런 문제를 자꾸 지적하고 또 개선함으로 인해서 더 미스터트롯 그리고 트롯이 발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도 자, 이 댓글에서 임영웅과 관련한 데스파시토 그리고 황윤성과의 듀엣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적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잠시 자, 그 장면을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을 보고 싶어서 많은 팬들이 했는데 만약에 이 무대가 형성되지 않으면 실망하죠. 아, 정말 멋집니다. 어떻게 스페인 노래를 이렇게 스페인어를 이렇게 잘 발음하는지. 자, 이렇습니다. 이런 장면을 보고 싶어하는 많, 많은 팬들의 자, 불만을 없애고 더 큰 만족을 위해서 이런 점도 자, 제작진들, 공연 제작진들이 참고해서 개선해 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자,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